서울에 있는 어느 종합사회복지관에서 나온 행사인데요. 논란이 되고 있더라고요. 제목이 20, 30대 미혼 여성들 일하고 함께 놀자입니다. 전액 무료이고요. 땡땡구에 주소지를 둔 20, 30대 미혼 여성 청년 대상입니다. 5가지 소모임이 구성되었는데요. 소모임당 8인 구성이라고 합니다. 근데 논란이 된 거는 이 모임의 주제인데요. 자, 1번 K-뷰티 모임, 퍼스널 컬러 진단받기, 나에게 맞는 화장법, 패션 헤어스타일, 메이크업 스타일링 개발. 자, 두 번째 모임, 맛집 디저트 탐방 모임, 땡땡구 내 숨겨진 맛집, 식당 디저트 가게 등 탐방, 맛집 탐방 후기 나누기, 나만의 땡땡구 맛집 공유. 세 번째, 스마트폰 사진 모임, 야외 출사 및 친목 활동, 땡땡구 힐링 명소 방문, 스마트폰 촬영 사진 인화 및 공유. 네 번째, 문화 콘텐츠 모임, 다양한 문화 체험 활동, 연극, 영화, 아이돌 문화 등 관심 있는 문화 콘텐츠 친목 활동. 다섯 번째는 러닝 트레킹 모임, 야외 러닝 트레킹 친목 활동, 1km부터 5km까지 러닝과 점점 가까워지기, 나만의 스트레스 해소법 공유. 그러면서 이제 구글 신청 링크 QR까지 야무지게 있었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여성 정책이라고 나오는 게 이런 콘텐츠라는 거죠. 노인 복지를 위해서 노인 소모임을 운영한다. 이런 거는 이해가 되잖아요. 치매 예방 활동 이런 거는 지자체마다 많이 하고 있거든요. 아니면 나는 솔로처럼 땡땡구 미혼 남녀 모여라 해서 결혼율을 높이기 위해서 무료로 소개팅처럼 소모임을 운영한다. 그 정도 취지라면 이해가 될 것 같은데, 집에서 딸내미한테 용돈 줘서 그 딸내미가 나가서 뭐 디저트 가게 가고 아이돌 공연 보고 그런 수준을 사회적 세금으로 하고 있다는 거가 어이가 없는 거죠. 이거를 대체 누가 기획했을까 했을 때는요, 분명히 20, 30대 여성 공무원이 기획을 했을 거고요. 결국은 자기가 하고 싶은 취미 활동을 나라 돈으로 하겠다. 그리고 저런 기획이 결국 컨펌이 돼서 버젓이 올라왔다는 것 자체가 오히려 20, 30대 여자들을 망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진짜 청년들을 위한 프로그램이라면 적성 검사를 해주겠다, 취업에 연계될 수 있는 교육을 해주겠다, 이런 내용이어야 하고요. 이거를 보면서 드는 생각이 나라 자체가 이미 딸바보 아빠가 됐고요. 20, 30대 여성들의 경우에는 정부를 아빠처럼 생각하고 내놔 하는 그런 딸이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런 정책이 계속된다면 남자 입장에서는 역차별을 받는 거고 공공정책에 대한 불신이 커질 수밖에 없고요. 결국은 진짜 필요한 사람들에게 정책이 닿지 않게 되는 결과가 나타나는 거라서 가볍게 볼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